자, 과연 사제가 또 어떤 사제일지가 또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과연 위니 흑마법사를 상대로 당당하게 꺼낼 수 있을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4대4 상황 똑같습니다. 과연 여기서 다시 한번 어떤 팀이 앞서 나가게 될지 경기 준비 끝났다고 하는데요. 경기화면 만나보시죠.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아, 용사제네요.
자, 용사제 일단은 고령쉼터 요원 너무 좋고요. 고통도 다 들고 와도 되겠는데요.
예, 그렇죠. 고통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까 봤던 원로원과 임프두목을 정리하기 굉장히 좋은 카드들이기 때문에 가져갈 만하죠.
그렇죠. 자, 흑마법사 손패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멀리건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이 핸드 들고 갈만해 보이거든요. 예, 영혼의 불꽃과 식기골렘 같이 사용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예, 임프두목 넣어줬지만 다시 들어왔네요.
오, 그렇죠. 자, 여기서 역사가가 손패 들어옵니다. 1코스트에 여기서 주민 나가고 턴을 넘기겠죠.
예.
그래서 확실히 손패 흑마법사 굉장히 좋아요. 다음 턴에 뭐 동전 임두를 해도 되는 거고요.
예, 여기서 오,
요정령으로 간다. 이 판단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고령쉼터 요원이 좋았던 것 같은데
이마나의 그 광포한 늑대 우두머리만 나와도 교환비가 안 좋을 수 있었는데 이 판단은 조금 의외네요.
고령쉼터 요원을 아낄 이유가 있었냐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영혼의 불꽃을 좀 견제했다라고 생각은 할 수 있겠지만 우리 이마나의 영혼의 불꽃을 상대가 사용하게 되면 나쁘진 않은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일단 뭐 황혼의 수호자가 나왔기 때문에 기분은 좋습니다.
예.
자, 흑마법사 이번 턴. 이번 턴에 임프두목, 동전, 화염임프까지 뭐 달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달리진 않았습니다. 자, 화염임프 내주고 있고요.
필드를 굳혀 나가는 모습이죠.
자, 4코스트 기다리고 있던 황혼의 수호자 나갑니다.
황혼의 수호자.
아, 영혼의 불꽃.
지금 쓰는 거 괜찮아 보이거든요.
자, 말체절의 임프, 영혼 먼저 하나요?
이거 임프두목 안 내고 하나요?
임프두목과 동전 내고 다 달릴만한데 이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냈다.
예. 와. 이러면 상관이 없죠. 예. 이러고 여기서 동전 임프두목 하면 더 깔끔하겠죠. 아, 영혼의 불꽃 두 번.
아, 한 번 더?
저 공격력 1짜리 하수인 두 마리를 주는 게 더 깔끔해 보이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동전,
이렇게 해도 개체수에서도 충분하고, 예.
임프두목.
필드 싸움도,
사실 동전 임프두목을 먼저 하고 나서 하는 게 맞았는데 결국에는 원하는 대로 됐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서 타락자로 정리.
자, 이러면 아르거스와 영혼의 불꽃 기다리고 있는데 자, 카드 한 장 버리고 다시 한 장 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식기골렘.
아, 이건 조금 아쉽네요.
혹시도 몰라요.
예.
카이란 선수라면은 다음 턴에 둠가드 충분히 뽑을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핸드에 예, 용이 황혼의 수호자밖에 없어서 사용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네, 그래서 고령쉼터요원 두 마리가 나왔죠. 자, 고통으로 임프두목 잘라줍니다.
과연 여기서 파멸의 수호병.
둠가드가 나오진 않았지만 카드 한 장 또 드로우 해봐야겠죠. 아, 다음 턴이었어요.
한 끝이었네요.
자, 이런 광포한 늑대 우두머리를 필드 위에 깔아야겠죠. 그래도
그냥 이렇게 가는 것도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게 상대의 광역기가 아직 하나도 안 빠져서 핸들 좀 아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이 이후에 다음 턴에 광포한 늑대 우두머리와 파멸 수호병, 예, 그렇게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 라그나로스까지.
약간 조금 더 무겁게 짜있는 덱입니다.
예,
자, 이러면 사제가 역전하는 시나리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라이프 유지까지는 잘 해줬는데,
와, 이거는 안 좋죠.
이런 파멸 소병을 먼저 내야겠죠.
자, 여기서 야, 이걸 버린다.
아, 그냥 버리나요? 좀 의외네요.
어떤 판단일까요?
예, 일단 내는 건 확정이지만 파멸 소병을 지켜주는 것보다는 그냥 필드에 하나라도 더 빨리 깔아서 타이밍을 잡아야겠다라고 생각을 좀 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뒷심이 없습니다. 흑마법사 카이란. 어둠골 사서
진실은 분명
카드 한 장 드로우 해봐야죠.
영혼의 불꽃도 다 써서 이제는,
자, 사서가 한 장 더. 다음 턴에 기다리고 있는 신성한 폭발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여기서 위니 입장에서 정리하기도 예, 애매해서,
미래가 없어요. 달려야죠.
아, 정리하나요?
아, 자포가 나요.
예,
자, 이러면 신성한 폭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한번 밀어내야죠.
이거는 라그나로스는 위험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그러면 라그나로스 내고 보호막까지 걸어서 지켜줘야 될 텐데, 예, 식기골렘 맞는 게 제일 기분이 좋겠죠.
네네. 자, 여기서 사서.
예, 그래도 하수인을 맞춘 거는 나쁘지 않고요.
네, 원로원, 거기다 공허방랑자. 드로우를 먼저 안 본다는 얘긴가요? 뭐 어차피 지금 낮은 코스트밖에 없기 때문에
예.
아, 이러면 의미가 있었어요.
예, 약간 아쉽죠.
선두를 안 봤어요. 아, 카이란 선수 약간 좀 아쉬운데요.
아, 이거
독서가
독서가와 심폭을 같이 사용할 수가 없어서 원로원을 정리를 할지, 예, 정리하는 식으로 가네요.
예. 자, 여기서 혹시라도 본체를 맞춘다면
위험해질 수 있죠.
킬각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라그나로스.
방향.
여기서 아우, 잘 맞춰요.
아우, 잘 맞춰줘요. 예, 이거 행상인까지 나와서 정말 위험할 수 있었거든요. 압도적인 힘이나 영혼의 불꽃 찾으면
자, 이거
위험할 수 있었는데, 예, 나오진 않았고요.
아, 안 나왔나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어떤 카드를 뽑을지.
아, 용이야. 상대의 좀 광역기를 의식을 한 거죠.
자, 카드도 한 장 좀 드로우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원로원 한 장 더. 자, 여기서 먼저 누적 데미지를 쌓아줄 수 있을 때
원로원을 빨리 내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예, 살았을 때 오히려 다음 턴 킬각 보는 카드는 원로원이 될 수 있거든요.
원로원을 네.
그렇게 지금 딜을 넣는다는 거는, 아, 이거 비룡 심폭.
글쎄요.
예, 너무 아프죠.
아, 이거 쐐기를 박습니다. 항복 나와도 이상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필리 전부 다 정리되면서 새끼운까지 정리되고요.
이거 그냥, 예, 상대 본체 전부 치면은 2분의 1의 확률로 킬각도 나오고, 아니어도 정리도 되고.
그러네요. 아, 이거 역전이 불가능하네요.
예.
자, 여러분 결국에는 용사제가 또 승리를 하면서 다시 한번 먼저 앞서 나가는 쪽은 앵그리카프 선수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사제 미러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죠.